로보락 로봇 청소기는 이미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구매를 고려 중인 사람들에게도 검증된 제품입니다. 메인으로 사용할 로봇 청소기를 알아보고 계셨다면 분명 로보락 로봇 청소기를 접하실 수밖에 없으셨을 텐데요. 많은 모델이 있지만 이 영상에서는 S 팔 Pro Ultra 모델과 S 팔 PLUS 모델을 비교해드리면서 구매 가이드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보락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 로봇 청소기를 알아볼 때 꼭 접할 수밖에 없는 브랜드가 바로 로보락입니다. 굉장히 유명하고 그만큼 많이 판매된 제품인데요. 로보락이 유명한 이유들은 엄청 다양하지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해외 제품이지만 국내에서 에이에스가 가능하다. 둘, 청소 후 자동으로 먼지를 비워준다. 셋, 청소 후 자동으로 걸레를 세척해준다. 넷, 뛰어난 매핑 성능을 보여준다. 다섯, 좋은 연동성의 앱 성능을 보여준다. 로보락 브랜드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이 외에도 로보락 로봇 청소기를 추천하는 이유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높은 기술력. 로보락은 로봇 청소기의 핵심 기술인 센서와 에이아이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집안의 장애물을 정확하게 감지하고 회피하며 최적의 청소 경로를 설계하여 효율적으로 청소를 해줍니다. 물론 심각하게 정리가 안 된 집에서는 당연히 사용이 어렵습니다. 우수한 품질. 로보락은 품질 관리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로보락 로봇 청소기는 엄격한 품질 검사를 거쳐서 출시되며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을 보여준다는 다수의 검증된 후기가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군. 로보락은 다양한 가격대와 기능을 갖춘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S 팔 모델들을 비교해드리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S 칠 모델들도 다뤄보겠습니다. 모두 좋은 로봇 청소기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로보락은 경쟁사 대비 보여주는 성능을 생각하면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가성비 좋은 로봇 청소기를 찾는 소비자들도 해당 제품군을 많이 찾아봅니다. 로보락의 특징. 강력한 흡입력. 강력한 흡입력을 가지고 있어 먼지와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오 영파 이상부터는 쇠구슬도 빨아들일 수 있는 힘인데 S 팔 모델은 육 영파를 지원합니다. 꼼꼼한 청소. 센서와 에이아이 기술을 사용하여 집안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사용. 로보락 로봇 청소기는 스마트폰 앱을 사용하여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청소, 예약 청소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보락 로봇 청소기 비교. 신형인 S 팔 모델을 알아보시면서 프로 울트라를 사야 할지 플러스를 사야 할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따라서 S 팔 프로 울트라와 S 팔 플러스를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자세히 비교하기 전에 간단 비교 내용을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공통 부분. 듀오 롤러 레이저 브러쉬, 육천 피에이 흡입력, 비브라 라이즈 음파진동 물걸레, 자동 먼지 비움, 에스팔 프로 울트라에서 추가된 부분. 자동 물걸레 세척, 자동 물걸레 건조, 자동 물통 채움. 에스팔 Pro Ultra, 에스팔 PLUS 제품 비교. 당연하겠지만 에스팔 Pro Ultra 모델이 훨씬 더 많은 기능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성능은 크게 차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에스팔 Pro Ultra 모델에서만 가능한 기능들을 약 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더 주고 구매하는 것이 나에게 맞을지 제대로 생각해보고 후회 없이 구매하셔야 합니다. 로보락 S8 Pro Ultra. 모든 부분에서 뛰어난 최고급 로봇 청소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고민 없이 이거 사시면 됩니다. 에스팔 Pro Ultra 장점. 아래에서 다시 설명드릴 에스팔 PLUS 모델의 장점을 모두 포함하며 아래와 같은 장점도 있습니다. 물걸레 브러쉬 리프팅 가능. 로봇 청소기를 선택할 때 물걸레와 브러쉬 리프팅 기능이 있는 모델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능은 바닥 청소와 함께 물걸레로도 청소를 할 수 있어 더 깨끗한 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브러쉬 리프팅은 카펫과 하드우드 바닥을 모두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게 해줍니다. 로봇 청소기 상위 일 퍼센트 수준의 높은 흡입력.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먼지와 오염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중요합니다. 로봇 청소기 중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는 높은 흡입력을 갖춘 모델을 선택하면 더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지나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철저하게 제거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흡입력이 필수입니다. 그만큼 가격이 비싼 건 단점일 수 있습니다. 공간 인식 및 장애물 회피 능력 최고 수준. 로봇 청소기는 공간을 인식하고 장애물을 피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최고 수준의 공간 인식 기술을 갖춘 모델은 방해물을 감지하고 효율적으로 청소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로봇 청소기가 갇히거나 부딪히지 않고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중 성능 편의성 모두 최고 수준. 로봇 청소기를 선택할 때 성능과 편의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성능이 우수하더라도 사용이 어렵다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로봇 청소기 중에서 성능과 편의성 모두 최고 수준을 갖춘 모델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이로써 사용자는 탁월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 경험을 매일매일 얻을 수 있습니다. 뛰어난 앱 안정성과 편의성. 로봇 청소기를 원격으로 제어하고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훌륭한 앱이 필요합니다. 뛰어난 앱 안정성과 편의성을 가진 모델은 사용자가 청소 일정을 관리하고 청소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앱 기능에도 주목하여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스팔 Pro Ultra 단점. 로보락 제품뿐만 아니라 모든 로봇 청소기 중 가장 비싼 제품입니다. 가장 유명하고 많이 판매되어 품절이 잦을 수 있습니다. 로보락 S8 PLUS. 최고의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고 싶은데 예산이 부족하여 여러 자동 기능을 포기해도 괜찮으신 분들은 이거 사시면 됩니다. 에스팔 PLUS 장점. 로보락 로봇 청소기 에스팔 플러스를 프로 울트라와 비교해서 그렇지 이 제품도 엄청 우수한 제품입니다. 타사와 비교했을 때는 동급 대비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며 이미 실사용자들에게 충분히 검증된 제품입니다. 공간인식 및 장애물 회피 능력이 뛰어남. 로봇 청소기의 성능 중에서 공간인식 및 장애물 회피 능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최고 수준의 공간인식 기술을 가진 모델은 방해물을 정확히 감지하고 효과적으로 피해 청소를 진행합니다. 이로써 로봇 청소기가 원활하게 작동하면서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음. 로봇 청소기 중에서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모델은 탁월한 다기능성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은 바닥을 흡입하면서 물걸레로도 청소하여 더욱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지와 물침이 모두 없애고 청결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걸레가 바닥을 문지르며 닦아 더욱더 깨끗한 청소가 가능. 로봇 청소기가 물걸레로 바닥을 문지르며 청소를 하는 모델은 더욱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먼지와 오염물을 철저하게 제거하면서 동시에 바닥을 닦아 광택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로봇 청소기 상위 이십 퍼센트 이내의 흡입력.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먼지와 오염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중요합니다. 로봇 청소기 중에서도 상위 이십 퍼센트 이내의 흡입력을 갖춘 모델을 선택하면 청소 효율이 높아집니다. 미세한 먼지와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철저하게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카펫이나 러그를 만나면 물걸레 리프팅 가능. 로봇 청소기가 카펫이나 러그와 같은 부드러운 바닥을 만나면 물걸레를 리프팅하여 흡입 청소로 전환하는 기능은 바닥 유형에 따라 최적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로써 다양한 바닥 종류에서 탁월한 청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 사십 평 이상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음. 로봇 청소기는 다양한 평수의 집에서 사용됩니다. 삼, 사십 평 이상의 공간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는 모델을 선택하면 청소 시간을 절약하고 더 편리한 청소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에스팔 PLUS 단점. 솔직히 단점이랄 게 없습니다. 굳이 뽑자면 가격 정도일 것 같네요. 에스팔 프로 울트라와 비교해서 그렇지 에스팔 플러스도 이미 충분히 완벽한 로봇 청소기입니다. 프로 울트라와 비교하여 물걸레 자동 세척 기능이 없다는 점도 단점으로 굳이 꼽아보겠습니다. 로봇 청소기 구매 가이드. 로봇 청소기는 집안 청소를 편리하게 해주는 가전제품입니다. 하지만 다양한 제품이 출시되어 있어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구매 가이드를 통해 나에게 맞는 로봇 청소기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청소할 면적 확인. 로봇 청소기의 청소 면적은 제품마다 다릅니다. 따라서 청소할 면적을 고려하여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백 평 이하의 집에는 로봇 청소기 일 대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백 평 이상의 집이라면 로봇 청소기 이 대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청소 방식 확인. 로봇 청소기는 크게 흡입 방식과 물걸레 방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흡입 방식은 먼지와 이물질을 흡입하여 청소하는 방식을 뜻하고, 물걸레 방식은 먼지와 이물질을 흡입한 후 물걸레로 청소하는 방식입니다. 흡입 방식의 경우 물걸레 방식에 비해 청소 시간이 빠르지만 물걸레 방식에 비해 먼지와 이물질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물걸레 방식은 흡입 방식에 비해 먼지와 이물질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지만 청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삼. 센서 성능 확인. 로봇 청소기는 센서를 사용하여 집안의 장애물을 감지하고 회피합니다. 따라서 센서 성능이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센서 성능이 좋은 제품은 집안의 장애물을 정확하게 감지하고 회피하여 충돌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 추가 제공 기능 확인. 로봇 청소기에는 다양한 추가 기능이 있습니다. 자동 먼지 비움 기능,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기능입니다. 자동 물통 채움 기능, 물통에 물을 자동으로 채워주는 기능입니다. 고속 음파 물걸레 세척 기능, 물걸레를 고속으로 진동하여 세척하는 기능입니다. 자동 걸레 리프팅 기능, 카펫을 청소할 때 걸레를 들어 올리는 기능입니다.
초음파 카펫 감지 기능, 카펫을 감지하여 카펫과 바닥을 구분하여 청소하는 기능입니다. 필요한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가격 고려. 로봇 청소기의 가격은 제품마다 천차만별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예산을 고려하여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보급형 로봇 청소기는 백만 원 이하, 중급형 로봇 청소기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고급형 로봇 청소기는 이백만 원 이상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 로봇 청소기는 최근 몇 년 동안 우리가 거주하는 공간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한 기기는 단순한 청소 도구를 넘어서 우리 생활에 편의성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청소라는 것을 잊고 살 수 있게 만들어주니까요. 일. 편의성과 시간 절약. 로봇 청소기는 가정에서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업무 중 하나인 청소 시간을 단축 아니 없애줍니다. 사람이 직접 수행해야 하는 번거로운 청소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해주니 청소를 잊고 사는 삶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로봇 청소기가 방을 돌아다니며 먼지와 오염물을 청소해줍니다. 이. 정교한 기술과 센서. 로봇 청소기는 첨단 기술과 센서를 활용하여 주변 환경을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충돌을 피하고 청소해야 할 지역을 인식하여 효율적으로 청소 작업을 수행합니다. 물론 너무 저렴한 로봇 청소기는 이마저도 어려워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제대로 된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여 이 기술을 이용하면 고가구와 좁은 공간에서 특히 유용하고 집안의 모든 구석구석을 놓치지 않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삼. 알레르기 예방과 공기질 개선. 로봇 청소기는 고급 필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미세한 먼지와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이로써 거실, 안방 등 가정 내 공기질을 개선하고 우리 가족의 건강까지 지켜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알레르기 질환을 가진 사람이 있어서 매일매일 청소기를 돌려줘야 하는 경우에는 로봇 청소기가 선택이 아닌 필수일 수 있습니다. 사. 스마트 기능과 앱 연동. 현대의 로봇 청소기는 스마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일정을 설정하거나 실시간으로 청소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모델은 음성 제어 기능도 제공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혁신적인 특징은 우리의 일상생활을 편안하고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이러한 이유로 로봇 청소기는 현대 가정에서 필수적인 가전제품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편의성, 시간 절약, 기술적 혁신, 건강 개선, 그리고 스마트 기능의 측면에서 현대 가정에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생활을 향상시키고 청소해야 하는 스트레스와 걸리는 시간 같은 일상의 부담을 분명 줄여줄 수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이미 검증된 좋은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셔야 가능한 거겠죠. 다이얼식으로 작동하는 올화이트 전자레인지입니다.